더스타 독자들아, 이래도 되는 거야? 더스타 독자 여러분, 아, 이것도 아니잖아. 더스타 독자들아, 미안해. 지금 컨셉이 이래서 그러는 거야. 나 버릇없는 애 아니거든? 충분히 존댓말 잘 할 수 있는데 여기가 그래. 안녕, 나는 백호야. 더스타 핫터뷰 지금 시작할게. 재밌었어. 나는 화보 촬영이 참 좋아. 평소에 뭔가 해보지 못한 스타일링도 할 수 있고 좀 어려울 것 같은 의상들도 입어볼 수 있고 그래서 참 좋아하는데 오늘도 역시 너무 재밌는 하루였어. 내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신선하고 대중분들한테 뇌리에 박히게 할 수 있을 게 무엇인가라고 생각을 하고 뭐 고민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했었는데 그거만큼 반응도 좋았던 것 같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니까 너무 행복해. 나인 것 같아. 그냥 나는 일하는 게 가장 행복하고 좋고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이 일 하면서 어떤 걸 이루고 싶다 이러기보다는 그냥 이 일을 내가 오랫동안 행복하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. 오늘 이 더스타 화보 찍는 것도 그런 일 중에 하나였고 그냥 그래. 나는 내 목소리에 제대로 입히면 어떤 음악이 될까는 나도 아직 상상 중이고 아마 좋아. 뭔가 지금 이 날씨랑도 좀 잘 어울릴 것 같아. 요새 부대찌개가 <laughs> 맛있더라고. 요새 감성은 약간 그런 것 같아. 한 가지 식재료가 주가 돼서 이루는 음식이 아니고 뭔가 여러 가지 재료들이 다 섞여서 좋은 맛을 내는 그런 음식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, 요즘은. 뭐 그게 예를 들어서 뭐 김치찌개, 부대찌개, 뭐 찌개 종류나 또 어떤 게 있을까? 뭐 비빔밥. 약간 그런 게 요새 좀 좋은 것 같아. 대방어 꼭 먹어야 돼. 일단 난 너무 좋아하고 난 제주도에서 왔거든. 우리 엄마는 제주도의 모슬포라는 동네가 고향이야. 근데 거기가 대방어가 엄청 유명해. TMI였어. 안녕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특별한 관리 방법이 사실 없는 것 같아. 꾸준함? 그냥 매일매일 하는 거. 오늘도 역시 이 화보 촬영 전에 운동을 하고 왔고, 그러니까 운동을 매일 항상 하고 있으니까 뭔가 내가 노출이 좀 있어야 된다, 뭐 그런 걸 좀 앞두고 있으면 식단으로 조절을 해서 좀 빠르게 태세 전환을 할 수 있는 그게 노하우인 것 같아. 맨날 운동하는 거. 뭐 이제 헬스장 가서 보면 여러 사람들이 이제 뭐 이어폰 끼고 본인이 듣고 싶은 음악 듣고 뭐 그러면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나는 그냥 헬스장에서 틀어주는 노래? 뭔가 나는 귀를 막고 있으면 내가 마음 놓고 힘을 막 줄 수가 없을 것 같아. 이어폰 끼고 말하면 내가 말하는 평소의 목소리보다 한참 크게 얘기를 하게 되잖아. 그래서 내가 뭐 이런 소리를 내더라도 이어폰을 끼고 있으면 이게 더 크게 나올까 봐 약간 부끄럽나? 그래서 나는 이어폰 끼고 운동하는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.
좋게, 재밌게, 행복하게 그렇게 보내고 싶은데 올해가 특히 좀 더 추위가 너무 갑자기 찾아온 거 아닌가, 좀 내 기분상은 좀 그런 느낌이었거든. 그래서 다들 감기 안 걸리고, 나 지금 감기거든. 감기가 빨리 나아야 될 텐데. 그래서 이번 연말은 그냥 주위 사람들이랑 이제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아, 올해는 진짜 행복한 일 많았다, 되게 좋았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연말이었으면 좋겠어. 그러게 뭐 항상 할 수 있는 말이 비슷한 것 같은데 그냥 내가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싶고, 엘리베이터라는 싱글을 낼 때도 나한테는 정말 큰 도전이었거든. 원래 활동하는 방법과 조금 다르게 활동을 한다는 거는 진짜 나한테도 엄청 큰 결정이 필요한 거였는데 뭐 그만큼 또 믿어주고 노래 내고 컨텐츠 내고 할 때마다 다 예쁘게 봐줘서 너무 고마워. 앞으로도 잘 해보자. 어휴, 어색해라. <laughs> 더스타 독자들아, 미안해. 지금 컨셉이 이래서 그러는 거야. 나 버릇없는 애 아니거든? 충분히 존댓말 잘할 수 있는데 여기가 그래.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갑고, 그리고 지금까지 인터뷰 재밌게 봐줘서 너무 고맙고, 더스타도 많이 사랑해주면 좋겠어. 또 봐 우리. 지금까지 백호의 더스타 핫터뷰였어. 안녕.